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서울특별시 강북구 도봉로 97길 51 2층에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거룩한 교회에 오늘 주일 예배를 오늘 또 이렇게 또 드리고 왔습니다만은, 오늘 또 저는 또 매우 유감이고 참 실망이고 개탄스러웠습니다. 그 교회에서는 조금 이래 기본적인 그런 자세와 태도가 갖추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에 그렇게 새가족이 와서 새가족 그렇게 등록을 해가지고 이래 카드를 작성해가지고 그래 예배를 드렸는데, 그래서면 담임 목사님께서 새가족 소개를 시켜줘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고 새가족 소개도 그렇게 소개도 안 시켜주고 담임 목사의 월권 행위, 그런 조명화 담임 목사님의 월권 행위 때문에 오늘 매우 실망과 유감이고 개탄스러웠고, 또 직분자들도 이렇게 집사님들 간에 권사님들이라도 이렇게 또 장애인을 그렇게 편견을 해대고 차별을 해대고 또 그 다음에 외모로 판단을 하시는 바람에 오늘 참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습니다. 참 조명화 담임 목사님한테 매우 실망이고 유감이고 참 개탄스럽습니다. 참 너무 서운하네요.